안녕하세요. 한국골격스타일 골격진단협회 대표 김지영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골격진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골격진단을 받기 전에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오늘 입고 계신 그 옷을 사실 때 어떤 기준으로 고르셨나요? 어, 물론 가격도 있으셨을 거고 여러 가지 있었을 텐데 어떤 기준에서 내가 그 옷을 왜 사셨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션의 삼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패션이라 그랬는데 갑자기 소파가 나왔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집에 거실에 소파를 넣는다고 저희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소파를 사는 기준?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어떤 소파를 어떤 예산으로 살 것이냐, 예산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자, 무슨 색의 소파를 살 것인가, 그죠? 뭐 화이트, 블랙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그 다음에 다리 있는 게 좋을까, 없는 게 좋을까? 팔걸이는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가죽, 천, 이렇게 생각할 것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죠? 자, 무슨 색의 소파를 살 것인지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천 소파로 할 것인지 가죽 소파로 할 것인지 질감, 소재를 생각했어요. 그 다음에 팔걸이라던가 다리라던가 뭐 둥근 형태 이런 것들 형태 디자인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우린 이거를 패션의 삼 요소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유, 미란다 커가 나왔네요. 어, 언제 봐도 이쁘네요. 자, 그럼 미란다 커가 입고 있는 저 드레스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핑크, 핑크, 핑크 색깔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자, 색깔, 컬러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하늘하늘 거리는 소재의 드레스입니다. 소재 이야기하죠. 어, 물론 뭐 앞부분에 이렇게 많이 파져 있고 다리 부분도 많이 파져 있지만 허리끈, 이렇게 허리를 딱 조아주는 허리끈 디자인으로 된 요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더라. 핑크색, 하늘하늘 소재, 허리끈, 디자인, 패션의 삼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무슨 색을 입을 건지 이거는 퍼스널 컬러로 진단을 하시면 돼요. 나한테 어울리는 색을 아시고 거기에 맞게 색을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어떤 소재의 옷을 입을 것인가? 하늘하늘한 소재가 나한테 과연 어울리는 걸까? 아니야, 난 하늘하늘한 소재를 입으면 조금 이상했어 라던가. 그리고 어떤 디자이너 옷을 입을 것인가? 나는 하이 웨이스트를 하니까 굉장히 날씬해 보였어. 아니야, 난 하이 웨이스트로 하니까 굉장히 뭔가 뚱뚱해 보였어. 그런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소재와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는 골격 진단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골격 진단으로 자신한테 어울리는 디자인과 어울리는 소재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샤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어울리는 타입이 있습니다. 세 가지 타입 모두 다 어울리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스커트 모양의 이런 디자인이 어울리는 타입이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골격 스타일 이론의 좋은 장점은요, 나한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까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미용실 갈 때 이렇게 긴 머리를 자를까요 말까요, 앞머리 기를까요 말까요 이야기를 하죠. 긴 머리, 짧은 머리, 어떤 길이감, 웨이브가 있고 없고 어떤 게 어울리는지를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골격 진단은요, 더 재밌는 게 자신한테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울리지 않는 아이템을 좋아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플리츠 스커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타입한테 입, 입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골격 진단 이론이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사람과 패션을 연구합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어, 많은 분들이 본인한테 자신한테 어울리는 패션을 즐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